안녕하세요. 저희가 만들어내는 신화정에서 모링가 시즈닝을 새로운 천연 조미료를 만들어 놨어요. 여러분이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서 기절할까 싶으니까 옆에 사람들 잘 보세요. 자, 이거 모링가를 가지고 삼겹살을 이렇게 구워가지고 앞뒤로 구워서 우리가 쌈장이나 뭐 된장이나 젓갈을 싸먹잖아요. 근데 얘는 모링가를 삼겹살에다 쫙 뿌려가지고 구워갖고 찍어 먹으면 끝내줍니다. 자, 사시미를 찍어 먹어도 되고 육사시미를 찍어 먹어도 돼요. 자, 여러분, 자, 짠! 닫아져 있죠? 자, 여기다가 마술을 안 버렸어요. 자, 이렇게 뚜껑을 딱 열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손 쓸 수 있게끔. 여러분들 집에서 나물 해 먹으려면 너무 일이 많잖아요. 너무 일이 많은데 일을 줄여주기 위해서 좀 양 많이 나온 거, 양 적게 나온 거. 우리는 돈이 많은 게 많이 뿌려보려고 여기다가 뚜껑 큰 데로 열게요. 자, 배추를 살짝 삶았어요. 저희가 아무 짓도 안 해갖고 왔거든요. 이걸 짜는데 여기다 넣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모링가 시즈닝을 여기다 뿌리세요. 아, 또 많이 나버렸네. 자, 이렇게 해서 묻혔거든요. 참기름이 없어도 맛있어요. 자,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맞춰놨잖아요. 자, 우리는 좀 돈이 많으니까 깨를 이렇게 뿌려서 또 씹힐 맛도 있게끔 해서 묻혀놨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. 끝! 나물 끝! 자, 얼마 걸렸는가 봐보세요.
그렇게 간단해요?
여러분, 배추를 데치려면은 물 끓여야 되고 복잡하죠? 배추를 여가지고 랩을 씌워갖고 전자레인지에 띵띵띵 3분 돌리면 이렇게 익어요. 그러면 찬물로 씻어가 깍 짜고 이렇게 무치면 됩니다. 끝났습니다.